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TV입니다. 오늘 보실 캐릭은 아툰의 데스인형 신검이에요. 레벨은 87에 경험치는 72%, 피통은 4900, AC는 189방에 마방은 221입니다. 먼저 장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비를 보시면 추고 데스셋의 구악한 세팅이고요. 비각만 보시면 데스나이트 투구, 그 다음에 부츠, 팔각반에 신요방, 뱀망 이렇게가 비각입니다. 벨트는 바랑카 해골 벨트고요. 나머지 장비는 다 각인이에요. 구악한도 각인이고 갑바, 그 다음에 장갑, 도펠모, 그 다음에 기사단의 반지에 백금 팔찌, 이렇게는 다 각인입니다. 각인 장비가 참 매력인 캐릭 같습니다. 다음으로 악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T의 6경갑, 충육푸기에 충육검기, 추고 용반을 끼고 있고요. 3방어 팔찌 끼고 있습니다. 룬은 1짜리고요. 인장은 6짜리, 5짜리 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릭서는 10개, 힘은 64 나오고요. 하프 엘릭은 9개, 1개, 1개 되어 있습니다. 상세 정보를 보시면 근댐은 120, 근명은 138에 리덕은 27에 9 나옵니다. 스턴 내성은 31% 나오네요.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을 보시면 아툰 변신에 영웅은 한 페이지하고도 6마리가 더 있어서 15마리입니다. 희귀 쪽 없는 것만 보도록 할게요. 없는 게 리칸트의 거미노, 속해, 나이트워치의 머스키티어 2마리, 그 다음에 추적자 카이의 허수아비, 엘모 시리즈 3마리에 매직 솔저 1마리, 그 다음에 성지 시리즈 4마리에 대장 2마리에 신규 변신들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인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형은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에 영웅은 6마리 있습니다. 뱀파는 있고요. 희귀 쪽을 보시면 없는 것만 보시면 스피에 거대 수호개미 빼고 신규 인형이 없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킬을 보시면 왕캅에 있고요. 크삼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오스 2단계는 없네요. 다음으로 탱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를 보시면 25%에 27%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피통은 1680, AC는 10방에 금명은 10개, 근댐은 6개, MR은 22개, 리덕은 3개, 힘은 4개, 그 다음에 대인전 리덕도 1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양을 보시면 에바가 9강에 5시에서 1칸 더, 파가 10강에 6시에서 2칸 더, 마프르가 9강에 5시, 사이아가 4강에 2시, 그랑카인이 8강에 5시에서 1칸 더, 아이나사드가 8강에 5시입니다. 다음으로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할까요? 수호성을 보시면 조우가 파이널 붐 전 단계까지 뚫어져 있고요. 위쪽 아래쪽 금명도 뚫어져 있습니다. 아투는 아직 안 하셨습니다.
캐릭 고객번호는 없는 계정이고요. 현 레벨은 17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캐릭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각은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비각을 계산해보면 9.3만 다이아, 현금으로 환산하면 200만원이고요. 본주님께서 받고 싶어 하시는 가격은 통으로는 1000만원, 몸은 800이네요. 본주님 연락처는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쿨거래 시 네고는 살짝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본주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캐릭 장점을 보면 일단 선호하는 전비한 전인이라는 점, 그리고 왕카베가 배어져 있다는 점, 그 다음에 그 각인템들이 세팅이 잘 되어 있는데요. 영웅 각인템이 4개나 되어 있어요. 이게 큰 장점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허송템에서 가격 관련 태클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